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동사 쪽 모양 바꾸게 하는 원인 중에 하나, 자, 태에 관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요, 능동태, 수동태 문법 개념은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한 가지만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들어가시면 아주 간단하게 설명이 됩니다. 거꾸로 항상 문법 얘기할 때 문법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관련된 어휘를 정리를 좀 잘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수업 자료로 나가는 유인물을 보시면 실제로 문법 개념 별거 없고요. 그 다음에 그 관련된 어휘들이 많이 정리가 되는데 그걸 최대한 여러분 거로 꼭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태 문법 개념을 정리해 봅시다. 자, 능동태, 수동태 구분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걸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냐? 얘입니다. 능동태의 목적어. 이게 가장 키가 됩니다. 보통 우리가 약자로 O라고 쓰긴 하죠. 얘가 뭐로 바뀐다? 수동태 문장을 되면 제일 앞으로 빼가지고 뒤에 타동사나 전치사 뒤에 목적어 역할을 제일 앞으로 빼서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바뀐다는 거. 요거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예문을 들었는데 어차피 문법 개념 이해하는 데는 복잡한 문장이 필요 없어요. 일단 엑기스 포인트를 잘 전달해야 되니까. 자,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문장 I love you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나 너 사랑한다. 자, 수동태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 수동태 문장의 목적어인, 다시 한번 뭐라고? 아, 무슨 얘기하는 겁니까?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 말 잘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능동태 문장의 목적어를 갖다가 어디로 뺍니까? 제일 앞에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앞으로 뺀다는 거. 제가 일부러 여러분이 구분을 잘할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빨간색으로 대문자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목적어였던 놈이 능동태 문장에 수동태 문장의 주어로 자리를 옮겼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수동태 문장 바뀐 동사 형태가 be 플러스 pp 해서 are loved 바뀌었는데, 다시 뭐라고? be 플러스 pp 바뀌었는데 지금 원래 목적어 역할을 하는 애들 앞에 수동태 문장이 주어로 뺀 게 수동태 문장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나와가지고 실제로 이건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수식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정리되는데, 자, 타동사가 보통 문장에 들어가면 우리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는 얘기를 항상 하고 있는데 그거는 능동일 때만 적용되는 거고, 다시 한번 뭐라고? 타동사 능동 플러스 목적어가 되고요. 실제로 타동사를 할지라도 be 플러스 pp 수동으로 바뀌게 되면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어디가 있습니까? be 플러스 pp 수동태 동사 형태 앞에 주어 자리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뒤에는 목적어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수동태. 지금 you가 수동태 이 문장에 수동태 문장의 주어인데 뭐 하던 애입니까? 목적어 역할을 하던 애거든요. 그래서 뒤를 보시니까 목적어 없잖아요. 정리되셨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수동태 문장을 여러분이 만드시려면 능동태 문장에 필히 목적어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걸 앞으로 빼서 문장의 주어를 만들게 되니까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의 주어 동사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가장 기본 형태가 주어 동사니까.
근데 만약에 능동태 문장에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았다. 그럼 수동태 문장에 주어거리가 없으니까 문장 자체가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자, 영어 시험에서 토익 시험에서 동사 자리 빈칸인데 능동태 수동태 구분하는 문제가 나온다. 그럼 어디를 봅니까? 뒤를 보시기 바랍니다. 뒤를. 뒤에 목적어 역할하는 품사가 나와 있다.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그럼 능동이 답일 거고요. 뒤에 목적어 없다. 그럼 수동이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정리입니다. 타동사 뒤 목적어 유무로 능동태 수동태를 판단한다. 능동태일 경우는 동사 뒤에, 정확하면 타동사 뒤겠죠. 목적어가 필히 있어야 되고, 반대로 수동태일 경우에는 자, 뭐가 됩니까? 목적어가 없겠습니다. 기억하셨습니까? 자, 기억해 주시고, 아, 여기도 오타가 있네. 동사 뒤가 되겠죠. 맞습니까? 위가 아니고. 자, 그럼 가장 기본적인 정리됐습니다. 다시 한번 타동사 능동일 때 뒤에 목적어 있고 수동 be 플러스 pp로 바꾸면 뒤에 목적어 없다. 왜? 앞에 주어로 자리를 옮겼기 때문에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거로 갑니다. 자, 2번으로 갑니다. 이제부터 이제 어휘에 주목을 하셔야 될 거예요. 문법 개념 더 설명드릴 게 없거든요. 그럼 뭐에 대한 어휘냐? 첫 번째, 항상 우리가 공부할 때 예외적인 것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요. 죄송합니다. 예외적인 걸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보통 수동태 문장은 be, pp 다음에 전치사 by가 오죠. 근데 안타까운 현실은 영어가 좀 까다로운 이유가 영어는 제가 잘 쓰는 표현으로 에이스 침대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말입니까? 과학이 아니기 때문에 100% 적용되는 게 별로 없어요. 항상 예외가 존재하는데 수동태의 경우에도 항상 be, pp, by가 오는 게 아니고 by 외에 다른 전치사를 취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묶어서 be, pp, 뭐 in이다, with다, to다 해가지고 묶어서 같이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제가 유인물로 나눠드렸고요. 그거 다 외우셔야 되고요. 대표적인 예를 들면 뭐 be satisfied with 또는 be dissatisfied with 또는 be interested in, 예를 들면 이런 것들 무수히 많은 것들을 외워주셔야 됩니다. 어휘력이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약간 조심을 해야겠는데, 자, 사형식 문장은 약간 주의를 요합니다. 왜냐하면 사형식 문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목적어가 뒤에 두 개가 오야 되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수동태로 만들면 목적어 두 개를 둘 다 앞에 주어 자리를 뺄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에는 주어가 하나밖에 안 되니까. 그러면 하나가 앞으로 주어 자리로 나간다. 그럼 뒤에 여전히 뒤에 목적어 하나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형식 문장은요, 문법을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사형식 문장 능동이면 목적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간목, 직목 받아야 되니까. 반면에 사형식 문장이 수동으로 바뀌게 되면 목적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목적어 없는 게 아니고 사형식 문장 목적어 두 개 뭐라고요? 능동. 하나 뭐라고? 수동이 되는 겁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그럼 선생님 이 문장이 사형식 문장인지 어떻게 합니까? 간단한데 일전에 우리 앞에서 보어자리 얘기할 때도 이형식 문장 들어가는 동사 대표적인 거 4개, 오형식 문장에 들어가는 동사 대표적인 거 4개, 그걸 여러분이 인식을 해야지 이형식 문장, 오형식 문장에서 보어 자리를 받듯이 마찬가지로 사형식 문장을 인식하시려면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형식 보통 우리가 묶어서 수여동사라고 얘기하죠. 그거를 최대한 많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최소한 이 정도만 정리가 돼 있으면 웬만한 토익에 나온 사형식 문장은 커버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동사가 문장에 보이게 되면 긴장하셔야 됩니다.
목적어 뒤에 있다고 무조건 능동 고르시면 안 되고 하나면 뭐라고? 하나면 뭐라고? 수동이고 두 개가 보여야 능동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간 주의해야 되겠죠. 자, 다음 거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 토익이 정말 좋아하는 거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오형식 동사 얘기인데요. 자, 뭐가 중요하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를 토익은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별표 3개 보이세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일단 앞에서 동사 형태 정리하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능동수동. 이번에는 뭐 수동 형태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되냐? be동사 다음에 pp형이 오는데 be advised to 플러스 동사원형. 이렇게 묶어서 보통 제가 숫자를 정확히 드리면 11개를 드립니다. 물론 이게 100% 커버된다는 게 아니라 거의 커버가 될 겁니다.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원래 앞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외웠죠. expect A to B 해가지고 A가 목적어, to be가 to 플러스 동사원형인데 목적격 보어입니다. 요게 수동으로 바뀌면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거 같이 묶으면 be expected to 플러스 동사원형 또는 뭐 to be라고 외우실 수도 있고, 그래서 같이 묶어가지고 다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be advised to, be allowed to. 우리 같이 따라 말해볼까요? Be asked to, be enabled to. 다시 한번 그 다음 거 뭐? Be encouraged to, be expected to, be forced to, be invited to, be permitted to, be requested to, be required to. 아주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입에서 튀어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 풀면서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토익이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자, 다음 거 넘어갑니다. 아, 이제 끝났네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문제를 같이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풀어봅시다. 자, 방금 전에 앞에 얘기한 게 언급이 되는데, 자, 보기를 좀 구분해 볼게요. 뭐 어떻게 나눌 수 있습니까? 이건 동사 안 되고요. 이것도 동사가 아닐 수도 있고 과거분사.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세 개 묶을 수 있네요. 동사 역할을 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보기 자체가 동사 역할을 하는 애들과 동사 역할을 못하는 애가 섞여 있으니까 여러분이 구분할 거는 빈칸이 동사가 들어갈 자리인지 아닌지를 판단해 주셔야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문장에는 이미 are라는 동사가 딱 버티고 있네요. 그럼 여기 동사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럼 동사 역할만 순수하게 쓰이는 CD는 날아가야 될 것 같고요. 자, ED 경우에 이것도 PP형 과거 분사로 남는 거. 다시 한번 뭐라고? 과거 분사. 과거 동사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ing인 경우엔 동명사나 현재 분사로 남게 되겠죠. 자, 자리를 보면은 일단 be동사가 기억하고 계시나? 대표적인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리고 거리뛰기 작전으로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다는 부사 들어있으니까 구조상 필요 없고요. 그냥 우리가 쉽게 문법 구조상으로 얘기하면 주격보어가 들어갈 자리 되네요. 그럼 문제는 요 ing 붙은 현재 분사, 분사 보어 역할을 할 수 있고 ed 꼴의 과거 분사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be ing면 능동이 되는 거 be ed 꼴 pp형이면 수동이 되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 이거 태구분이 되는 건데 be ing 진행형 능동이다. 그다음 be 플러스 pp ed 꼴 수동이다.
그럼 뒤를 봐달라고 그러는데 문제가 하나 있죠. 어떤 문제가 있냐? 뒤에 to부정사라는 놈이 나왔습니다. 이건 아주 나쁜 놈입니다. 왜 나쁜 놈이냐? to부정사는 명사, 그 다음 무슨 역할을 합니까? 세 가지? 형용사, 그 다음 부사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였다. 그럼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능동이 답인 거고요. 만약에 부사나 형용사로 쓰였다. 그럼 뒤에 목적어 없는 거니까 그때는 수동 형태인 ed꼴이 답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태에서 특별하게 문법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결국은 뭐냐? 이것도 어휘력. 아까 앞에서 11개 외우라는 거 있었습니까? 그 중에 하나 be permitted to가 있었죠. 다시 한번 뭐라고? be permitted to 플러스 동사원형. 그래서 답은 이게 됩니다. 그래서 구조 문제이긴 하지만 사실 관련된 어휘가 덩어리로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답 못 고르는 문제고 토익은 무지 사랑한다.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자, 다음 문제. fire라는 애가 나왔는데 fire 불이 아니고요. 여러분 동사로 쓰인 겁니다. 그럼 해고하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자, 근데 보기가 전부 다 지금 동사 형태로 나와 있는데 이것도 구분을 좀 하셔야 되는데 보기 구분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A하고 J하고 C를 묶었습니다. 특징 뭔데요? 능동. 그 다음에 B하고 D가 묶입니다. 수동. 시제는 신경 쓰지 말고 능수동 구분하는 겁니다. 그럼 차이점을 구분 안 되면 fire가 뭐뭐를 해고하다라는 타동사니까 능동인 A하고 C가 답이 되면 당연히 뒤에 목적어가 있을 거고 반대로 수동이 답이 되면 뒤에 목적어가 없겠죠. B를 봅시다. 아이고, 끝났네요. 문장 아무것도 없네. 그럼 목적어 없네. 그럼 죽여버리십시오. 자, 그럼 남은 게 뭐가 남냐? B하고 D가 남았는데요. 자, had been fired에서 뭐가 나왔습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 will have been fired. 미래 완료입니다. 참고로 과거 완료는 보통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난 대과거 얘기할 때 쓰는 거고 미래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이어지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 문장의 나머지 동사 시제를 보면은 과거 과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해석을 해보시면 그 남자가 깨달았는데 뭘 깨달았냐? 그 남자 동료의 중에 3명이 해고를 당했다는 걸 깨달았답니다. 그럼 깨달은 시점보다 그 이전에 해고를 당했겠죠. 그러니까 시제는 기본적으로 뭐가 됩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가 될 것 같아요. 어차피 과거 얘기인데 미래랑 관련될 이유가 없거든요. 기억해 주시고. 자, 시제 쪽 들어가면 여러분이 과거 완료, 미래 완료도 정확히 좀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3번 들어갑니다. 자, 이건 가볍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빨리 가볼까요? 자, 비동사, 대표적인 몇 형식 동사, 몇 형식 동사, 2형식 동사입니다. not은 부사니까 구조 의미 없고. 그러면 여기 주격보 들어갈 자리다. 뒤에 in 나와 있네. 그럼 목적 없다. 그럼 수동이 답이네요. 그럼 답은 이게 됩니다. 근데 다만 이것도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하면은 문법적으로 접근해서 답을 고를 수 있지만 여러분이 평상시에 뭐뭇에 관심이 있다, be interested in 이렇게 정리됐으면 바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문법 구조 중요하지만 관련된 어휘가 정리됐으면 더 빠르다, 더 힘이 세다 기억해 주시고, 뭐 포인트는 우리 앞에 공부한 거에서 be pp 다음에 전치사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해서 태 쪽 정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